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저번 상자깡에 이어서 캐시 상자가 다시 나왔습니다. 캐시 상자가 나왔는데 이 새로운 상자에서는 이 마스크랑 마스크랑 이 후드, 가죽 후드를 준다고 해요. 이게 세 개가. 제가 지금 상자를 샀던 가격은 거의 한 개 까는데 육천 원입니다. 현금 육천 원. 근데 요즘에는 지금 시세가 좀 바뀌어서 오천 원이면 한 개 깔 수 있어요. 근데 이 옷의 가격이 제가 이 상자를 깔려고 샀었을 때는 옷의 가격이 마스크가 막 백오십만 원, 뭐 이 후드티가 백만 원 이랬는데, 물론 사실 거품가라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. 가격을 검색을 해보니까 이 마스크가 한 사오십만 원, 그리고 이 후드티가 이십만 원, 검은색이 이십만 원, 이 흰색이 삼십만 원 정도 하고 있었습니다. 거품가가 많이 빠져가지고. 그 말은 뭐냐, 제가 지금 상자값이 백 개 샀는데 육십만 원 들었는데 이게 이십, 이게 삼십. 일단 저 이 후드티 두 개 다 살 수 있었어요. 이 마스크도 사십, 오십에 살 수 있었어요. 하지만 상자를 샀다는 건 본전 뽑으려면은 최소 두 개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개 깔 때 육천 원이니까 두세 개 까면 치킨 한 마리야. 가볼게요. 자, 첫 번째 오픈 갑니다. 어, 뭐야? 파란색 트레이닝 팬츠? 오! 개구리고요. 아, 제발 제발 이 보라색 이상, 보라색, 핑크색, 빨간색, 보라색 이상만 뜨자 진짜로. 일단 두 개째 만 이천 원째입니다. 어, 뭐야? 배기 팬츠 구린 거죠. 다음, 아, 와이드 팬츠 청록. 이거 파란색이면 파란색은 괜찮은 것 같은데? 하지만 파란색도 아니고 청록색 다 필요 없습니다. 보라색, 무조건 보라색 이상 떠야 돼. 아, 쓰레기. 아, 쓰레기. 아, 배기 똥팬츠. 아, 쓰레기 부츠. 아, 나 진짜 이거 이씨. 뭐 상자도 못 가게 해놨어. 사실 저희가 봐야 될 거는 이 마스크 탭, 여기 마스크 탭이랑 이 상의 탭, 아우터인가? 여기만 보면 돼요. 장갑, 가시장갑. 하나 더. 어! 어, 이거 그거다! 보라색! 맞지? 어, 뭐야? 장착, 장착, 착샷! 어? 약간 에바긴 한데? 기다려봐. 얘 이름 뭐야? Long sleeve leather shirt 검색한다. 레더 셔츠 삼만 원짜리. 아, 삼만 원. 아, 괜찮아요. 삼만 원. 어! 보라색!
뭐야? Oh shit! 이거 뭐야? 체, checkered 자켓. 야, 확률 뭐야, 미쳤는데? 만 사천 원. 아, 만 사천 원 까비. 아, 또기 팬츠. 씨. 애기 팬츠는 맨날 나와. 뭐. 아, 가죽 신발. 아, 안경. 야, 말도 안 돼. 아니, 근데 잠깐만, 말도 안 돼. 야, 백 개 육십만 원인데 이거 아이템이 안 뜬다고? 그럼 내가 육십만 원 이거 안 하고 그냥 가죽 자켓 두 개 다 샀지. 원래 귀엽게 까면 나옴. <laughs> 상자 까야지. 원래 나와주세요. 핑크색 나와주세요. 빨간색, 핑크색, 빨간색, 핑크색. 레, 이거 진짜 똥 묻은 신발인데? 전 지금 블루홀 욕을 한 게 아닙니다. 신발이 나와서. 아, 저 진짜 배틀그라운드 너무 좋고 블루홀 너무 좋아요. 아, 저희 블루홀 직원분들 진짜 저에게 솔직히 백 개 깠잖아요. 솔직히 육십만 원 했는데 어, 하나만. 솔직히 두 개 까야 본전인 거 아시죠? 하나만 주세요. 솔직히 백 개 까는데 이거 진짜 안 나오잖아요? 저 이거 유튜브에 올려버립니다. 그러면은 유저들이 과연 이 영상을 보고 상자를 깔까요? 절대 안 까겠죠. 여기서 나와야지 유저들이 어? 이 사람도 떴네? 하면서 오히려 더 많이 지르는 거예요. 잘 생각하세요. 마지막 기회입니다.